다음은 자원순환과 소관 예산안에 대한 설명 및 질의 답변을 듣겠습니다. 김경재 자원순환과장님, 소관 예산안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자원순환과장 김경재입니다. 자원순환과 소관 이천이십 년 제이 회 추가경정 세출 예산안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총 예산은 구십육억 일백칠십이만 원으로 기정예산 구십삼억 사천팔백삼십육만 원보다 이억 오천삼백삼십육만 원을 증액하여 계상하였습니다. 아, 세부 예산 내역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설명서 백이십구 쪽 깨끗한 도시환경 조성 사업입니다. 쓰레기 무단 투기 예방과 청결한 도시미관 관리를 위하여 현재 시내권을 포함한 주요 도로변 무단 투기 수거를 위해 기간제 근로자 사십육 명을 채용하여 십오 개 읍면동에 대한 청결을 유지하고 있습니다만, 쓰레기 취약지역 및 외국인이 많이 거주하고 있는 지역에 대한 집중 관리가 부족한 실정입니다. 이를 위해서 수거 및 홍보 업무를 위해서 기간제 근로자 십육 명을 추가 채용하여 금년 칠월부터 십이월까지 운영할 예정입니다. 아, 본 사업을 추진함으로써 청결한 도시를 유지하고 일자리 창출에도 기여하고자 인건비 이억 일천오백육십팔만 원과 황사 마스크 구입비 일백사십사만 원, 총 이억 삼백만 팔천 원을 증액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은 설명서 백삼십일 쪽 올바른 분리배출 홍보요원 운영 사업입니다. 아, 최근 들어서 일 인 가구 증가와 온라인 쇼핑 증가, 아, 배달 문화 발달 등으로 시민의 생활 소비 패턴이 변화하고 일회용품과 재활용품 등 생활 폐기물 발생량이 날로 증가하는 추세에 있습니다. 현재 홍보요원 이 명을 채용하여 음식점, 대형마트, 커피숍 등을 대상으로, 어, 일회용품에 대한 사용 여부 감시 및 쓰레기 분리배출 홍보활동을 전액 도비 보조 사업으로, 어, 추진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나 안성시 전역이 넓다 보니까 시민 홍보 및 감시 활동을 하기에는, 아, 현재 인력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아, 아, 그래서 전담 홍보 감시위원 네 명을 추가로 채용을 해서, 어, 금년도 십이월까지, 어, 운영하고자 합니다. 어, 본 사업은 쓰레기 배, 분리배출에 대한 시민 문화를 확산하고 일자리 창출에도 기여하는 홍보 사업으로 추진하고자 인건비 오천삼십오만 이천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자원순환과 소관 이천이십 년도 일반회계 제이 회 추가경정 예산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경재 자원순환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전문위원 검토 보고는 미리 나눠드린 검토 보고서로 대신하겠습니다. 질의답변 진행합니다. 배석하신 팀장님들께서는 보충 설명이 필요한 경우에는 위원장으로부터 발언권을 얻은 다음에 직위성명을 말씀하시고 발언을 하십시오. 위원님들 궁금하신 사항에 대해서 질의하시기 바랍니다. 송미찬 의원님 말씀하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과장님 송미찬 의원입니다. 네, 고생이 많으시죠? 백삼십일 페이지에 보시면 우리 올바른 분리배출에서 홍보요원을 이번에 인력 채용을 하시는 거잖아요.
네.
아무래도 그 이분들이 돌아다니면서 이제 분리배출이 어떻게 되고 있고 안 된 부분을 지적을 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근데 저번에 보니까 우리 안성시에서 운영하는 그 면에서 운영하는 쓰레기 줍는 분들이 계세요.
기간제 근로자.
네, 기간제 근로자분들. 그분들이 저번에 쓰레기를 줍기를 가서 보니까 어느 한 곳에 박스나 그런 걸 다 버려놨는데 그걸 박스에 다 넣어놓고 버린 게 분리배출을 해서 버렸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버리신 분 입장에서는.
네.
근데 그분이 그거를 다시 다 수거를 해서 다 분리배출을 또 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그분들이 어디에 그런 걸 버리는 걸 알고 있으니까 그런 걸 여쭤봐서 그런데 버리는 데 많은 데를 좀 부분을 찾아서 먼저 그런 데를 조치하는 게 낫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해볼 수 있습니다.
예. 한번 제가 알아봐서 현황을 좀 파악해서 그런 걸 사전에 좀 신속히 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알겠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네, 또 다른 질의하실 위원님이 계십니까? 없으신가요? 그 깨끗한 도시환경 조성 인건비 부문에 지금 증액이 올라온 건데, 아, 기존에 이제 사십육 명 운영하던 인력을 열여섯 명을 더 늘리겠다는 지금 계획이신 거죠?
예, 그렇습니다.
지금 여기 산출 근거에는 세부적으로 나와 있지 않아서 인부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안성시 그 생활임금을 적용해서 지금 산출을 하신 건가요?
네. 예, 생활임금 구천사백구십 원, 하루에 여덟 시간, 명수에서 일일 주유수당하고 월차수당을 포함해서 이십오 일, 그래서 육 개월을 계상했습니다.
네. 예. 임, 인부임이 세부 산출 내역이 없어서 좀 여쭤봤어요.
네, 네.
그리고 저기 폐기물 자원화 부분에 대해서는 기존 네 명에서, 아니, 두 명에서 네 명을 더 플러스 해갖고 여섯 명으로 지금 운영하신다는 계획이신 거고.
두 명. 네. 예, 홍보, 저희가 이제 위원장님 말씀 지적하셨지만 홍보 활동이 좀, 좀 부족한 느낌이 있어서 추가로 좀 해서 홍보 활동도 강화하고 또 취약 지역에 대한 그런, 어, 투기에 대해서 사전에 좀 미리 예방하고자 인원을 좀 추가로 선발을 해서 추진하고자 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질의 없으시죠? 자원순환과 소관 예산안에 대한 설명 및 질의 답변을 마치겠습니다. 김경재 자원순환과장님 이하 공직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